제가 요즘 주차 완결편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드디어 마지막으로 사선주차 완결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전진주차와 마찬가지로 주차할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차량을 최대한 붙여주세요. 저는 왼쪽으로 주차를 할 것이기 때문에 차량을 최대한 오른쪽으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서 차량을 오른쪽으로 붙여줍니다. 예. 그 다음 내 차 사이드미러를 주차된 차량의 끝쪽 모서리 부분에 일자로 맞춰주세요. 그 다음 들어가는 방향으로 핸들 끝까지 돌려주시면서 전진해주세요. 들어가면서 핸들 끝까지 돌리고 이제 우측 차량과 닿는지 잘 확인해 주시면서 들어가 주십니다. 네, 차가 사선에 위치를 했다면 핸들 가운데로 풀고 앞으로 최대한 전진. 차량이 사선 안에 들어왔으면 차량을 앞으로 최대한 붙여야 되기 때문에 이때 앞 차폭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 차폭감이 없으신 분들은 내려서 직접 눈으로 확인해 주시면 조금 더 앞 차폭감을 익히는데 수월하실 거예요. 주차를 했으니까 나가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갈 때는 핸들은 가운데로 둔 상태에서 먼저 후진해 주십니다. 내 차 앞 끝부분과 옆 차량의 뒷 범퍼가 일자가 될 때까지 후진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 핸들 돌려주시면서 다시 후진. 이제 좌우 사이드미러 잘 봐주시고, 네, 후진했다면 다시 나가는 방향으로 핸들 틀어서 나가주시면 됩니다. 방금은 제가 왼쪽에 사선 주차를 했는데 이번에는 오른쪽에다가 사선 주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주차를 할 거기 때문에 차량을 최대한 왼쪽으로 붙여주도록 할게요. 네, 차량을 최대한 왼쪽으로 붙였고요. 그 다음 사이드미러를 주차된 차량의 끝쪽 모서리 부분과 일자로 맞춰주세요. 그 다음 들어가는 방향으로 핸들 끝까지 돌리면서 전진.
이번에는 똑같이 핸들을 틀고 들어갔는데 앞 차량과 닿게 되겠네요. 이때는 핸들 가운데로 풀어주시고 그대로 후진. 네, 뒤로 어느 정도 후진을 해주시고 다시 들어가는 방향으로 핸들 틀면서 들어가 주십니다. 차량이 사선에 위치했다면 핸들 가운데로 풀고 최대한 앞으로 붙여주세요. 네, 이제 주차가 끝났으니까 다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핸들 가운데로 놓고 그대로 후진. 내 차 앞 끝부분과 옆 차량의 이제 뒤쪽 끝부분이 일자가 될 때까지 후진. 이제 일자가 됐을 때 핸들 돌려주시면서 다시 후진. 네, 최대한 후진. 이제 뒷차량에 닿지 않을 정도로 후진을 했고요. 이제 나가는 방향으로 핸들 틀어서 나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마지막이었던 사선주차 완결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보통 사선주차를 많이 하는 곳이 휴게소인데 휴게소는 이렇게 좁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는 방향에 최대한 반대편에 붙어서 들어가게 되면 한 번에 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다음 편으로는 그냥 눈에 보이는 데다가 싹 다 한번 주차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